안녕하세요. 클라임교육입니다. 문법으로 독해 익히기 5형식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5형식은요, 대표적으로 문장이 말을 만드는 형식 중에 하나예요. 5형식이 되게 중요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5형식 구조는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로 구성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목적보어는요, 부사 빼고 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목적보어는 부사 빼고 다 이렇게 이해하세요. 그리고요, 5형식은요, 해석하는 법이 두 가지로 나눠요. 그리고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1번 같은 경우는요, 주어 다음에 사역동사, 일반 동사가 이렇게 구성되고 뒤에 목적어, 목적보어가 오거든요. 제가 편의상 목적어는 A, 목적보어는 B라고 할게요. 근데 요럴 때 구성되면은 보통 A를, 목적어를 을, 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때로는 이가로 해석되지만 대부분은 을, 를로 해석이 돼요. 두 번째요. 주어 다음에 말하다, 생각하다 동사, 그 다음에 지각 동사가 왔을 때는요, 이 A 부분은요, 이 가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해석법이 두 가지예요. 5형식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동사 뒤에 A 부분을 을를로 해석할지 아니면 이 가로 해석할지는, 그거는 이제 사역동사, 일반 동사 할 때는 보통 을를, 말하다, 생각하다, 지각동사 할 때는 이 가로 해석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요, 제가 사역동사나 지각동사는요, 다음 강의 때 따로 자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요렇게 해석하는 법이 두 가지가 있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요, 주어, 사역동사, 일반 동사 있고 A, B가 있을 때요. 제가 A는 목적어고요, B는 목적보어예요. 요럴 때는 보통 자, 을를 아니면 이가로 해석하는데 대부분은 을를로 해석이 돼요. 그리고요, 목적어는 즉 목적보어예요. 이게 뭔 얘기냐면 A가 즉 B예요. 이거 제가 이제 해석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1번이요. 나는 압니다. 그가 거짓말쟁이라고요. 제가 그 가로 해석이 했네요. 그리고 그가 즉 뭐예요? 거짓말쟁이죠. A가 B 이렇게 해석이 되죠. 요럴 때는 이제 5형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요. 나는 인정했습니다. 그가 천재라고요. 아니면 그를 천재라고요. 둘 다 해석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해석법은 을를 아니면 이가 이렇게 구성된 거예요. 그리고 그가 즉 뭐예요? 천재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게 목적 보어인 거예요. 세 번째요. 나는 믿습니다. 그 소년이 그라고요. 그 소년 즉 누구라고요? 그라고요. A가 B죠. 이때 him을 목적 보어로 보는 거죠. 자, 4번이요. 당신은 유지해야만 합니다. 당신의 이빨을요, 깨끗하게요. 그래서 당신의 이빨을 이렇게 해석됐네요. 5번이요. 그는 만들었습니다. 그녀를 행복하게요. 그녀를로 해석됐네요. 그래서 보통 사역동사나 일반 동사 때는 이가로 해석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 을, 를로 해석이 돼요.
자, 여섯 번째요. 제발 남겨주세요. 남겨두세요. 나를 홀로 이렇게 해석이 되죠. 7번이요. 그녀는 불렀습니다. 그를요. 그녀의 왕자로요. 그가 즉 누구예요? 그녀의 왕자인 거죠. 이런 식으로 A가 B다 이러면 오형식이요. 자, 8번이요. 그는 유지했습니다. 그 모터가 움직이도록요. 9번이요. 그들은 선발했습니다. 그를요. 의장으로요. 지난 미팅에서요. 그러니까 그를 의장으로 이렇게요. 그래서 뭐뭇을 뭐뭐로 아니면 뭐뭇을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당신 10번이요. 당신은 그 일을 끝내도록 해야 됩니다. 내일까지요. 근데 제가 여기서 get을 해석을 안 했죠. 그래서 오형식은요, 형식이 말을 만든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동사가 get이나 have가 왔을 때는요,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문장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뭐뭇을 뭐뭐하다 이렇게요. 그래서 get을 빼고 해석하셔야 돼요. 다시 보면 너는 그 일을 끝내도록 해야만 합니다. 내일까지요. 이렇게요. 근데 get을 집어넣으면 당신은 얻어야만 합니다. 그 일을 끝내도록. 어색하죠. 그래서 get과 have가 동사로 왔을 때 그게 오형식이다. 그럴 때는 get과 have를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문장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형식으로요. 뭐뭇을 뭐뭐하다. 그 다음에요. 사형식과 오형식을 좀 구분해 줄게요. 사형식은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간목, 진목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냥 명사, 명사로 얘기할게요. 그래서 사형식 같은 경우는요, 앞에 있는 명사랑 뒤에 있는 명사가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오형식 같은 경우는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인데 명사랑 보어가 같아요. 두 개 다 네 개죠. 주어, 동사, 명사, 명사, 주어, 동사, 명사, 보어 이렇게 돼 있는데 사형식은 명사랑 명사가 같지 않고요. 두 개 뒤에 오는 게. 그리고 오형식은 뒤에 두 개 오는 게 명사랑 그 다음에 보어가 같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구분하면 되거든요. 예문 보면 금방 아실 거예요. 1번 볼게요. 나는 말했다. 나의 최고의 친구에게. 그러니까 사형식은 보통 에게로 해석되죠. 비밀을요. 근데 나의 최고의 친구가 즉 비밀인가요? 아니죠. 이래서 사형식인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같지 않으니까 뭐뭐에게로 또 해석이 됐고요. 두 번째요. 그는 보냈습니다. 나에게 문자 메시지를요. 어제. 내가 즉 문자 메시지인가요? 아닌 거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사형식인 거예요. 그리고요. 세 번째요. 그 노래는 만들었습니다. 그녀를 세계에서 유명한 스타로요. 그녀가 즉 뭐예요? 유명한 스타인 거죠. A는 B라고 이렇게 구성이 되네요. 그녀가 즉 유명한 스타로. 이럴 때는 요거를 오형식으로 보는 거예요. 자, 이제 구분되셨죠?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